네, 안녕하세요. 포장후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볼 건데요. 네, 밖에가, 밖에 조금 노래가 나올 수도 있으니 조금 죄송합니다. 일단 제가 판매 영상 올릴 건데, 오천 원인가, 아, 오천 원 아니면 육천 원으로 팔 건데, 일단은, 어, 그냥 칠천 원으로 팔게요. 일단은 요 박스나 아니면 택봉에 갈 거고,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여시면 여기 안에 이렇게 봉투가 있습니다. 네, 처음으로는 레드벨벳이 있을 건데, 요 레드, 요거 웬디랑 같이 있는 것 같은데, 웬디랑, 아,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얘는 재질이 좋아요. 지금 지퍼백이 있어서 지금 모르실 것 같은데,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초점 맞, 맞거든요? 지금 보시면은 지금 재질도 좋고 비율이 완전 좋아요. 그거 제가 아는 언니한테 구매해가지고, 그래서 언니가 더 이렇게 예쁜 걸로 골라주셔서 일단은 요거 있고, 그리고 요거, 요것도 재질이 조, 좋은데 얘랑 똑같아요. 비율은. 비율이랑 재질은 얘는 똑같아요. 딴 거는 뭐 재질 좋거나 안 좋거나 아 모르는데 저도 근데 이거 두 개는 진짜 재질 인정이에요. 이게 진짜 비율이 짱이에요. 얘도 진짜 예쁘고, 그리고 또 얘도 진짜 예뻐요. 그리고 요것도 진짜 예쁩니다. 그리고 요것도 있고, 요거는 원래 네 컷이었는데 요거 생각해보니까 두 컷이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 컷으로 잘라가지고 한 삼십 장은 넘을 거예요. 여기 중에서 제일 많은 거는 요거일 거예요. 요게 한 삼십, 아, 요것도 한 사십 장 정도인가? 아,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제가 막 넣은 거라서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판스. 요게 끝은 아니에요. 요걸로 해도 얘 둘이가, 얘 셋도 재질 좋고 얘도 지금 살짝 재질이 좋아가지고 다 거의 재질이 좋은 분이라 제가 칠천 원으로 내는 거라서. 그리고 딴 것도 있어요. 네, 그리고 에이핑크 포카인데 포카랑 메모지가 섞여져 있어요. 봄이, 남주, 그리고 에이핑크, 그리고 봄이, 그리고 남주, 그리고 에이핑크, 그리고 메모지 두 장.
지금 에이핑크가 제가 지금 다른 거 굿즈들 말, 많아도 몰라도 근데 포카는 제가 지금 없거든요. 거의 없어가지고 지금 제가 포카 몇 개 있는 거는 지금 빼놓고 지금 에이핑크 포카랑 그 메모지 넣어드렸어요. 네, 이건 덤, 오, 죄송합니다. 네, 이건 덤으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그때 루이티와 교환했던 거랑 똑같은데 루이티는 열세, 열한 장 줬는데 제가 나머지는 써가지고 정은지, 손나은, 육성재, 그리고 그냥 이스, 그리고 구테따마. 이거는 다섯 장뿐이어서 그냥 덤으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게 또 끝이 아니고, 그리고 요게 있어요. 요거는 그거 제가 선물 그거 있죠. 그거 아직, 아직 그거 판매용은 아직 안 해가지고 지금 요 아직 그거는 선물로 하긴 했는데 그게 제가 이틀 지나면은 이틀 지나도 깜깜 무소식이면은 없어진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그 카드, 카드 지갑을 넣었어요. 핑크 색깔인데 한 번도 안 썼어요. 저는 아예 한 번도 안 썼어요. 그리고 입금일이 빠르신 분에게는 요 돼지 인형을 드려요. 요렇게 요 뽀뽀 이렇게 딱 찍으면 돼요. 저는 입금은 안 되고 어 저는 돈봉만 받습니다. 돈봉만. 여기 일단은 요렇게 요렇게 굿즈들이 이렇게 잔뜩 있고 제가 우편을 보내드릴 거라서 분실이 돼도 전 몰라요. 네, 분실이 돼도 저한테 이렇게 막 분실됐다고 카톡 보내지 마세요. 왜냐하면은 그 고민하시고 사셔야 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그 제가 지금 추석 지나고 보낼 거라 한 이십일 일 날쯤 보낼 거라 이십일 일 날 보낼 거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두께는 이 정도고 두께는 이 정도? 이 정도고 그러면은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요것도 요거 입금 빨리 하신 분에게는 요거 덤으로 드리, 아, 입금이래. 돈봉 빨리 주시는 분에게는 그 빨리 드릴게요. 그리고 돈봉이잖아요. 근데 저는 돈봉은 택배가 안전하기 때문에 택배로 보내실 건 아시는데 일단 우편을 보내시면 분실 가능성이 완전 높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분실 가능성이 높은데 그 분실이 되면 전 몰라요. 이거 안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잘 고민하시고 그 저한테 보내세요. 택배로 하시는 게 더 나으실 거예요. 네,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만, 그, 요거는 한, 한 세트밖에 없어서 빨리 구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제가 또 다음에도 인스 판매 열 거니까 많은 판매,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. 네, 그럼 안녕.